이 그림은 이탈리아 화가 주세페 아르침볼도의 정원사라는 작품입니다. 정원사가 보이십니까? 이번엔 한번 그림을 회전시켜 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보이십니까? 전혀 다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았던 특별한 능력을 가진 사람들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탈리아의 화가 주세페 아르침볼도는 천오백육십이 년 프라하로 가서 페르디난트 일 세, 막시밀리안 이 세, 루돌프 이 세 삼 대를 섬기며 궁정화가로 활약했다. 하지만 궁정화가로서 아르침볼도가 그렸던 왕의 초상화는 과일, 동물 등을 조합해서 그린 사람의 얼굴이었고 기괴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What's this? Am I a bird? Get out! Get out of here and change it! Make it right or you're dead.
당시 왕들은 해괴한 형체로 그려진 그의 그림을 보고 저속한 그림이나 그리는 화가라며 천대하기 일쑤였다. 그런데
It's brilliant! <laughs> Excellent work, excellent work. <laughs>
신성 로마 제국의 루돌프 이 세가 왕좌를 물려받으면서 상황이 바뀌었다. 아르침볼도의 그림이 재평가됐던 것이다. 루돌프 이 세는 아르침볼도의 그림을 보며 즐거워했고 비로소 그의 기발하고 엉뚱한 상상력은 인정을 받기 시작했다.
Very good, very good. <laughs>
이렇듯 아르침볼도의 대표작인 스무 점의 유화와 소묘는 대부분이 동물과 식물을 이용해서 기묘하게 사람의 얼굴을 표현한 작품들이다. 그렇다면 아르침볼도는 왜 그렇게 그림을 그렸던 것일까? 그것은 바로 아르침볼도가 패턴 인식으로 그림을 그렸기 때문이다. 패턴 인식이란 어떤 사물과 대상으로부터 일관된 원칙을 발견해내는 능력으로, 아르침볼도의 경우 인간 얼굴의 형태를 이루고 있는 규칙을 찾아내서 사물의 형태를 이용, 철저한 계산을 통해 그림을 그렸다. 예를 들어 이 그림의 경우 사과, 포도 등 하나하나 따로 보면 과일과 채소가 담긴 정물이지만 그림을 뒤집어 보았을 때야 비로소 과일과 채소가 사람의 얼굴로 보인다.
또 다른 그의 작품의 경우 인체와 어울리는 사물을 재배치하여 전체적으로 사람의 얼굴 모습을 띠게 만들었다. 그런데 패턴 인식의 대가로 불리는 또 한 명의 화가가 있었다. 그는 바로 네덜란드의 그래픽 아티스트였던 모리츠 에셔.
People would just consider these as some simple vortex of patterns. But drawing, emphasizing lines, and adding more shadows on them. Ah, here is my own painting in details.
그랬다. 에셔가 벽에 그리기 시작한 그림은 형이상학적인 선과 도형을 반복적으로 그린 단순한 스케치에 불과해 보이지만 그 도형에 음영을 줌으로써 사람과 사람 사이에 또 다른 사람의 얼굴이 나타나게 했다. 이렇듯 에셔는 반복되는 기하학적 패턴을 이용해 이 차원과 삼 차원적인 그림을 화폭에 담아냈다. 이처럼 뛰어난 패턴 인식 능력을 가진 화가들. 그들은 낱개의 사물을 재배열, 재배치하여 다른 형태를 만들어내는 능력을 발휘했던 것이다. 그런데 수년간 패턴 인식 능력에 대한 연구를 해온 미시건 주립대학의 자연과학부에서는 패턴 인식은 회화뿐만 아니라 다른 영역 곳곳에서도 적용이 된다고 밝혔다. 먼저 활자에 적용된 패턴 인식의 사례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understand라는 단어를 보면 이해하다라는 단어의 뜻을 생각한다. 하지만 활자의 패턴 인식이 뛰어난 사람의 경우 제시단어 understand를 본 그 즉시 철자를 재배열해서 먼지라는 뜻의 dust, 휴식 rest, 꿰매다, 저지하다, 임대를 의미하는 단어를 포함해 스물일곱 개의 새로운 의미의 단어를 조합해낼 수 있다. 또한 교섭, 협상을 뜻하는 negotiation이란 단어에서도 나이를 뜻하는 에이지, 대리인을 뜻하는 에이전트를 비롯 일흔아홉 개의 단어를 순식간에 조합해낼 수 있다고 한다. 이것은 단어를 이루는 낱개의 철자를 재배열해 새로운 단어를 만들어냈던 활자의 패턴 인식 사례다. 다음은 음악에 적용된 패턴 인식의 사례. 음악적 패턴 인식이란 한눈에 음표의 재배열을 포착하여 변주곡을 만들어낼 수 있는 뛰어난 능력을 말하는데, 천구백사십사 년 퓰리처상을 수상했던 미국의 작곡가 아런 코플랜드는 그 대표적 인물이다. 그는 연일 작곡가들과는 달리 네 소절의 악보를 이용해 음표를 재배열하는 작업을 했다.
그 결과 조와 박자를 일정하게 유지하면서 연주 형태가 전혀 다른 변주곡들을 완성해냈다. 이뿐만이 아니다. 수학자 중 칼 프리드리히 가우스는 어렸을 때 그부들과 함께 일부터 백까지의 수를 전부 더하라는 숙제를 받게 된다. 다들 끙끙거리며 계산을 하는 동안 어릴 적 그는 불과 몇 초 만에 정답을 제출할 수 있었는데 과연 가우스는 어떻게 문제를 풀었던 것일까? 문제를 받은 가우스는 영에서부터 백까지 연속되는 숫자에서 임의의 숫자 하나를 골라 백부터 역순으로 그 숫자의 순서에 해당하는 수를 더하면 그 합이 항상 백이 되는 패턴을 알게 되었다. 다시 말해 백 더하기 영은 백, 구십구 더하기 일은 백, 구십팔 더하기 이는 백. 이런 식으로 모두 더하면 오십 쌍의 수식이 만들어지고 오직 오십만 짝이 없다는 것을 알게 된다. 이때 백이 되는 오십 쌍의 각각의 숫자를 모두 더한 합은 오천, 짝이 없는 오십을 더하면 오천오십, 즉 일부터 백까지를 모두 더한 합은 오천오십이 된다. 당시 이런 식의 해법은 누구도 예상치 못한 것이었고 이후 가우스는 패턴 인식을 이용해 수학자로서 연구에 몰두 많은 업적을 남기게 되었다. 그렇다면 패턴 인식은 후천적인 노력으로도 가능할까? 현대에는 패턴 인식을 기반으로 한 두뇌 개발 프로그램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다. 또한 다양한 놀이로도 패턴 인식은 활용되고 있는데, 다시 말해 패턴 인식은 놀이를 통해서도 훈련이 가능하고 지속적인 훈련으로 두뇌를 자극해 패턴 인식을 활성화할 수 있다. 이렇듯 패턴 인식은 지식 개발에 더 큰 성과를 낳고 있으며 다양한 장르에서 재밌는 작품들을 탄생시켰다. 세상을 다르게 보게 하는 힘, 패턴 인식. 그것은 당신이 나무만 보지 않고 숲을 보게 하는 능력이다.